미녀와 야수다 막 왜 만났지 막 이랬는데 떠니까 궁합이. 대화도 잘 통하고 육체도 잘 통하니까. <coughs> 이 중에서 제일 속궁합이 폭발하는 쩌는 그건 뭘까요? 인오술? 당연히. 신자진 3대 인오술 1이에요? <laughs> 둘 다 결이 다르긴 한데 간발의 차이로 인오술을 조금 더 화끈한 인자로 봅니다. 왜냐면 오화 때문에 화기운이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얘네가 되게 화끈해 보이는 스파크 팅이 강하고, 근데 은근하게 오래가는 건 얘네가 더 변강쇠 쪽이긴 해요. 얘네는 보기에 이미 그렇게 보이고, 얘네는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뒤에서 아주 그냥 폭발하는 거고. 그래서 어디 가서 이제 막 궁합 보면은 인오술 삼합 들으면 아, 니네 인오술 삼합이라 못 헤어져, 막 그냥 결혼시켜 막 이런 경우도 있고. 그 다음에 거의 박빙인데 어쨌든 약간의 차이로 2번, 2등인데 얘는 또 자수 때문에 이거 성의 어떤 결정판이잖아. 그래서 얘네는 보기에는 안 그래 보이는데 속궁합 쩌는 그게 신자진 아예, 그리고 김혜수는 아예 있어요. 그 다음에 유해진도 이 조합으로 세 개 다 있진 않은데 이 조합입니다. 그 둘이 궁합이. 그리고 거기는 간무경 3기 조합도 돼요. 그래서 유해진하고 김혜수가 헤어진 게 너무 아쉽다는 사람이 많죠. 보기에도 좋아 보이는 거고, 그들도 원래 처음에 유해진 되게 유명한지 않았는데 만났잖아. 그러니까 미녀와 야수다 막 왜 만났지 막 이랬는데 떠니까 궁합이. 대화도 잘 통하고 육체도 잘 통하니까. <coughs> 그리고 유해진이 대물이라는 <laughs> 소문도 상당히 뭐 알 수가 없지만 예, 유명하다고 합니다.